예, 요아요. 오늘은 11월 12일 일요일이고 여기는 시즈오카 미치노키 카제는 마루샹 어쩔저쩌가는 미치노키인 것 같아. 와, 맨날 산에만 다니다가 여기로 내려오니까 하나도 안 춥네. 차박했는데 여기 다 근처에 차박한 친구들은 아니고 이 앞에 보니까 줄이 하나 있대. 여기 레스토랑 있는데 아침에 라면 먹으러 온 사람들인가봐. 아침부터 줄 서가지고 적립금 뽑아서 라면을 먹나봐. 아, 차박했던 휴게소야. 우와, 저기 줄 서 있는 거 봐라, 사람들. 아침에 이 집에 라면을 먹으려고 다들 이렇게 찾아왔나봐. 라면 먹으려고. 아침 라면. 예, 아침에 온 곳은 아까 거기 차박한 데서 한 5km 떨어진 하마오카 사구에 왔어. 하마오카 사구. 나름 사구가 있더라. 사구. 저 고양이가 노려보고 있어. 감시하고 있어. 자기 집인가봐. 자기 집인가봐. 나 감시하고 있어. 나름 사구긴 하네.
어, 어.
조그만.
아, 근데
돗도리 사구보다는 작긴 하지만,
테이블은 잘 만들어놨어.
돗도리 사구보단 작긴 하지만 나름 사구긴 하다. 이 모래는 이 언덕 낮은데도 걸음걷기 힘들어. 올라간다고.
돗토리 갔을 때 사기 힘들어 죽으려고 그러더니.
돗도리 나도 힘들어. 와, 사구런 하는 사람도 있네. 사구런. 사구런. 많이 크네. 아, 여기서 뜀뛰기 하면 엄청 단련되겠다, 아저씨. 위엔 딱딱하고 좋네, 사구. 이번 여행 첫 바다네.
응.
일본에서 바다 보기 참 쉬운데, 첫 바다네요.
육지만.
육지만 산만 가다가,
어. 우와, 이런 데가 있다, 이거.
바람개비들.
왜?
하마오카 사구래. 하마오카. 시즈오카의 하마오카 사구.
네. 여기 내려갔다 오면.
바람개비가 아무것도 안 돌아.
그러니까 안 도네. 아들 가서 뛸래?
풍차가.
엄마가 찍을게.
아니, 안 찍어도 돼. 바람개비가 아무것도 안 도네.
와, 바다 오랜만에 보네. 낚시하는 사람들이 있어. 낚시. 막 손 팔뚝만한 고기가 낚이나봐 여기서. 아저씨 하나 들고 가네. 낚시. 팔뚝만한 고기.
와, 탄다.
반대쪽에 서핑하는 아저씨들. 낚시랑 서핑은 꼭 구역을 나눠서 하네.
응.
같이 안 하네. <laughs>
식수를 익히면 안 되지.
아침부터 와 서핑. 11월인데도 서핑을 해. 그만큼 안 추워 여기가. 내려가자 하면서 달래나 뽑고.
응.
<laughs> 고양이 밥 먹으러 왔나봐. 아침밥에. 인사하기보다는 샤거리네. 샤. 응. 샤. <laughs>
왜? 다 뜯게.
뽑히지도 않네.
응. 굵기는 굴래.
달래.
냄새 엄청 좋아, 진해.
자연산이야. <laughs> 예, 이제 여기는 오마에자키 등대.
자연산 달래.
오마에자키. 뜻은 이 앞등대? 요 앞등대? 요 앞등대. 올라왔어, 등대. 에도시대 등대래. 에도시대 때 여기다 불 비춰놓고 해서 왔나봐. 여기 이제 이게 이제 근대 유산, 근대 때 만든 등대고, 최신 등대는 아예 만들지도 않았네.
다 없어졌다, 그지?
여기는 필요가 없어서. 오마에자키 등대. 예쁘네, 등대. 아기자기하네.
멀리서 봐도 이쁘거든.
등대가 하나씩 있으면 예뻐. 내가 등대 올라갔다 올게. 아마 돈 낼 거야, 여기도 한 500엔, 300엔. 여기 있네. 등대 지키는 캐릭터. 여성향 캐릭터를 만들어놨어. 등대, 등대. 하면 이게지. 마지막 부분은 거의 사다리라는 거. 아, 머리 주의. 등대 눈을 바로 밑에서 볼 수 있게 해놨네. 되게 깔끔하다. 등대치고는. 여기 다 등대. 밖으로 나가자고. 아이고, 또 머리가. 아, 높네. 여기가 시즈오카의 오마에자키라는 곳이야. 오마에자키. 시즈오카 보면은 저 이즈반도 쪽으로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거기가 여긴 것 같아.
여기 배도 다녔나봐 옛날에. 와, 등대 무섭다. 힘 빠진다 또. 저 폐허 호텔들 있고. 내가 자키 곳이라서 끝부분이지. 와, 후지산 살짝 보이네. 후지산 보이십니까? 후지산. 후지산. Mountain 후지. Mountain 후지. 살짝 보여, 살짝. 저 맞나 후지산이? 시즈오카니까 맞아, 맞아, 맞아. 끝부분이니까 저희가 이즈반도고 맞아, 후지산이야. 이야, 후지산 보이네, 후지산. 희미하게. 여기까지 후지산 정상까지. 신식 등대는 저기다 지었네. 새 등대. 이게 새 등대고, 이게 20세기 등대고, 21세기 등대고, 지금 올라와 있는 건 20세기 이전의 등대고. 마 멋있네. 에이, 무서워라. 예, 오마에자키 등대에서, 예, 여기서 찍으면 되는구만. 오마에자키 등대에서, 우와, 눈부시다. 별거 아닌 것처럼 바다처럼 보이지만 저기 오는 길에 저 거뭇거뭇한 점들이 뭔가 했는데 다 서핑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. 이 거뭇거뭇한 점들이 동물이 아니라 다 사람, 다 서핑하는 사람들이었어. 여기가 서핑의 성지인가봐. 다들 서핑해. 이 겨울에, 아니 겨울이 이럴까? 11월에. 이제 이쪽 편 끝으로 이즈반도 희미하게 보이고, 이쪽 시즈오카 시내 쪽으로 후지산 희미하게 보이고, 아, 와, 후지산 봤네 오늘. <laughs> 머리 부분에는 아직도 나 있어. 동그랗게 구름이 두꺼운 게 보여. 내려갑시다 이제. 엄마 밑에 있어. 오늘 나가. 나선한 나선 계단. 喜びも悲しみもキサイツキ.
되게 낮다, 천장이.
오, 되게 잘 되네. 그 아들, 머리, 옛날에 아들 갔던데 빨래판처럼 쫙 빨린 데 있잖아.
아, 납작함들 조금 비슷하게 생겼네.
그런 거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. 어, 진짜 빨래판이더만, 그쪽은.
조금.
보고 막 그거 가보고 싶더라고, 진짜.
<laughs> 오마에자키 빨래판지요.
아, 빨래판. 어,
오마에자키. 아니야, 애야, 애, 엄마.
원래 애하고 엄마하고.
애랑 같이 꼬챙이 하나 들고 뭐 캐고 있는데, 일본에서는 캐면은 불법이야.
어,
다 신고하면은 잡혀 들어가. 뭐가 잘 없나봐, 근데.
어,
저 아빠도 잡고 있어, 뭔가.
어, 어. <laughs> 잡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어.
아빠는 뜰채까지 들고 있네.
어, 그렇지.
저 신고하면 잡혀 들어간다.
어, 언제 들어가?
아니야, 진짜야, 엄마.
죽는데 뭘 잡혀 들어가?
바로라니까. 뭐 잡았다, 조그만 거. 여기는 이제 하마마츠 가는 길에 텐류강 아래쪽에 막 강변에 자동차들이 막 들어가서 신기해가지고 찾아왔던 곳인데, 여기 자동차들, 오프로드 자동차들 신나게 달리는 곳이네. 타이어 막 깊게 빠져 있어. 사람이 가면은 못 나올 것 같아서 걸어가고 있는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다행. 그러고,
그래서 앞에까지 나와도 푹푹 빠지네. 앞에까지 나오면 좀 걸을 수 있나 했더만은 힘드네. 저차 가고 있는데, 다람이도 갈 수 있나 해서 왔는데 많이 빠지네. 짐니 와야 되네, 여기는. 일로 다니는구나. 아까 그 해변가가 아니라. 저 먼 곳에 차들이 있어. 다 짐니야. 짐니, 짐니. 쟤네들도 짐니, 짐니, 짐니. 짐니, 짐니, 랜드크루저. 쟤는 데미 어쩌고저쩌고. 짐니 3세대, 2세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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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세대. 다 짐니 친구들이 와있어. 트럭, 짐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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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니. 갈 수 없다니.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무린 하지 말자고. 여기는 이제 하마마츠, 시즈오카 현의 하마마츠시의 하마마츠 성에 왔어. 하마마츠 성. 친구 간다고. 친구 간다고 짖는다. 친구가 갔어. 저럼 성 안에 스타벅스가 있네. 예. 하마마츠 성 사람 많구만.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볼 거 없다 그래서. 가을이 안 왔어 아직. 가을이 아직 안 왔어. 이제 오기 시작했어 가을이.
웃기네.
응. 진짜 조그맣네.
하마마츠 성의 변천. 처음에 이렇게 나무만 있다가 마츠의 성 지었다가
처음에는 저 나무를 가만히 있다가,
터만 있대. 이렇게 지었네. 여름이야?
응, 꽃자리가.
여기가 일본 정원인가 보다.
여기가 정원이야. 그런가 봐.
여기가 정원인갑다.
응, 응. 그러네. 자연 위험해. 이쪽으로 만들어놔.
이제 좀 성 같은 성이 나오네. 되게 초라하네. 아담하다. 성이 다 올라오네. 순식간에 올라오네. 여기 성이라기보단 그냥 공원이다. <laughs> 많이 안 올라와서 좋네.
많이 안 올라왔어.
여기 사람 올라가 있고 전수가게. 이 벚꽃은 다 졌네. 가게 거의 오사카성 분위기인데. <laughs> 자, 하마마츠성. 나름 성은 성이야.
그럼. 그것도 새로 지어서 예쁘네.
원래는 터만 있었는데 위에 콘크리트로 다 새로 지었나봐. 하마마츠성. 위에 사람이 바글바글해.
응.
올라가기는 싫다. 한 바퀴 그냥 성만 삥 돌고 가자.
응.
멋있네. 새로 지어서 반짝반짝하네 다. 하얀색 잡티 하나 없네.
수학은 몰거리인데.
예, 하마마츠성.
응.
하마마츠성. 3층? 3층 되나?
응.
3층. <laughs> 나름 성이라고 시청도 옆에 있고, 호텔도 옆에 있고. 맞아, 단체 관광객이 또 오고 있어, 여기 성으로. 여기 왜 사람이 많지? <laughs>
아무튼 괜찮아.
여기 왜 사람이 많지? 와, 벚꽃하고 하마마츠성.
어.
벚꽃 나무랑 하마마츠성. <laughs> 하마마츠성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저기 앞에 툭 튀어나와 있어, 발이.
아, 저거 앞에.
돌, 저것도 돌 던지고 그러는 거 그것도 만들어 놨네, 이 조그만 성에. 이렇게 보면은, 여기서 이렇게 보면 멋있네.
여기 있어요. 이게 우리가 올라왔으면 아까 정문으로 왔는데 뒤로 간 거야. 아니야?
도쿠가와공.
도쿠가와 열차.
도쿠가와, 도쿠가와계. 도쿠가와 뭐 시키겠다. 와, 그래도 전망 좋네. 성이긴 성이네.
금방 좋구만.
뜨는 하마마츠 성 진짜 작네. 황금색으로 박아놨네. 하마마츠 성 입장료 200엔, 천수가 올라가는데 200엔인데 별로 가고 싶지 않다. 저 조그만 성에 <laughs> 지금 사람이 몇 명이나 올라가고 있는 거야. 그냥 올라가면은 줄 서서 올라가서 줄 서서 보고 줄 서서 내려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. 옛날 마츠모토 성의 악몽의 재림이다. 올라가지 않겠어. 200원이 아까워서 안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안 올라가는 거야. 계속 들어가는 거야, 사람. 와, 씨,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 그래도 잘 지어놨네, 깔끔하게 하마마츠 성. 축대가 참
자연스럽네.
자연스럽게 <laughs> 지멋대로 싹 올랐어. 이거 돌 떨어뜨리는데 맞나? 아니네? 아무것도 없네, 밑에 구멍이. 그냥 툭 튀어나게 만든 거네. 텐수, 천수대. 이 돌은 옛날 그대로 그거,
그냥 무너진 거 그대로 다시 산 거야.
그냥 다시 끼워놓고. 돌은 예쁘네. 이런 돌이라도 쌓아두면은 예뻐. 정원이나 보고 가자. 여기 이제 성 옆에 있는 일본 정원 들어왔어. 일본 정원.
여기는 진짜 원래 단풍이 우리가 하나도 안 들었다.
우리 하나도 안 들었지, 단풍이.
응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진짜로. 일본 정원 예쁘게 만들어 놨는데 단풍나무도 많은데 단풍이 하나도 안 들었네. 이게 그렇다니까 엄마, 오사카도 교토도 11월 말 돼야지 단풍이 드니까 비슷한 지역인 이 하마마츠도
그래? 확실히 따뜻한 지역이야.
단풍이 하나도 안 들었네. 성보다 이 정원이 더 예쁜 것 같네. 동백은 펴있고 단풍은 안 들고.
아이,
너무 웃긴다.
성벽을 지어놨는데.
아이고 아이고, 명당이구만 여기 쉬는 데가.
명당. 무지개도 폈다, 저쪽에.
무지개 있나?
밑에. 무지개 폈다. 해가 나니까.
해가 안 나면 안 나온다.
엄청 크네.
잉어들.
저거, 저거.
엄청 크다.
연못에 비해갖고.
대나무 길도 있네, 엄마.
옛날에 그 교토에 그 나무 네.
<clears throat> 물이 많은가 봐 여기는. 시즈오카. 아, 이 밑으로도 길이 있네.
응. 돌다리.
단풍나무인데 단풍이 하나도 없어.
여기 몇 개 들어.
우리 니코 갔을 때는 다 떨어져 있었는데.
응. 그게 물과 돌다리와 나무와 너무 잘 어울리네. 그래. 아, 그래도
밥 먹고 있어 우리. 물이 깊나봐. 엉덩이를 이렇게 들어야 돼. 너는 안 하나? 그래, 같이 해야지. 그래. <laughs> 그래, 같이 이렇게. 와, synchronize. 다리가 살짝 살짝 기울여져 있어가지고 다리까지 예쁘네.
찌푸리에 있는 다리처럼 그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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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단풍이 없어서 그렇지.
저거는 수영 벗고 이쪽엔 다 매화꽃이고 봄에 와도 예쁘고.
다 매화 꽃이고 봄에 와도 예쁘겠다.
응.
하마마츠에는 장어가 유명해서 장어덮밥 먹으러 왔어. 장어덮밥? 장어밥밥 먹으러 왔어. 나도 먹으러 왔어. 장어덮밥. 숯불 냄새 맛있지. 이게 맛이 없으면은 바짝 태우고 엄마 소스까지 다 태우고 이러겠는데 이게 맛이 없을 리가 없나. 장어덮밥. 근데 여기가 장어로 유명해서 20저 집 한 집 갔었는데 한 집은 웨이팅으로 꽉 차고 여기도 지역 주민들이 많이 찾는 곳으로 유명한가 봐, 이 장어집이. 장어도 크네, 두껍네. 장어 먹은 집이 여기야. 장어 먹은 집 도로 옆인데 여기 딱 오전 영업만 하고 끝나는 것 같고, 여기 오쇼크지도코로 우나진이라는 데 왔어. 우나진, 우나진, 정, 진.
나 좀 진이야?
뭐 좀 먹을만 했어. 맛있었어.
워낙 소스가 맛있었어.
소스가 맛있어서 뭐 비리지도 않고 뼈도
반대쪽 끌어갖고 요렇게 해갖고.
알았어. 예, 여기가 이제 하마나호의 벤텐지마 해수욕장이라는 데 왔어. 여기는 별거 없는데 그냥 해수욕장이라 여름에 물놀이하고 하는 데인데 그냥 인증샷 하나 찍으러 오는 곳 그런 느낌이지. <clears throat> 바람이 좀 부네 오늘. 해가 지고 있어. 구름이 껴가지고. 아, 해수욕장인데 한가롭네. 이제 모래사장이 없다.
사장이 없는.
해수욕장인가봐.
조금 있는 그런가 봐.
여기가 온 이유가 이거지. 저 토리를 원래 해에 넣으려고 오는 거 해에 넣어서 이렇게 찍나봐 사람들은. 근데 우리는 해 기다리는 건 무리고 그냥 저 토리만 찍으러 왔어. <clears throat> 바다에 떠있는 큰 토리. 또 로망이잖아. <laughs>
어디도 하나 있어 봐.
바닷물이 꽤 파도가 세.
그러니까 바닷물이 파도가 세.
이게 파도가 세네.
막 파도가 후유후유 돌아가. 그래서 물놀이 하다가는, 여기서 물놀이 하다가는 그냥 시체도 못 건지겠는데. 다리 사이로 들어가네. 도리, 하늘에 떠 있는 도리, 바다에 떠 있는 도리. 딱 기둥 하나로 보인다고? N자로.
딱 하나를 보는데 이제 비틀어지면 이제.
이제 또 앞으로 가면 또 기둥이 굵어진다고. 와, 바람 부네. <clears throat> 유루캠의 성지였거든. 또 애니메이션에 나왔거든, 엄마. 여기가. <laughs> 이렇게 애니메이션에 나왔기 때문에 내가 온 거야. <laughs> 이야, 잘 보이네. 바람이 많이 분다. 그치. 애니메이션의 배경 콜라보도 많이 하고 배경지도 많이 있어 여기. <laughs>
여기 돈 안 받는다고 이게.
아니야, 여긴 또 돈 받아 엄마. 주차료.
그래? 받던 데가 없던데?
입장료 따로, 저 입구가 따로 있어 또. 여기 남국 같네. 바람이 좀 세서 그렇지 지금.
추워서 그렇지.
여기 멋쟁이 아저씨들 아줌마들도 오네. 자기 도바이 쭉 세워두고 사진도 찍는다. 토리 방향하고 다리하고. 근데 지금 너무 멀어가지고 빨간색이 잘 안 보인다.
소리를 나는 아들 나는
엄청 멀다 토리. 예. 여기가 벤텐지마. 이제 흐린다 날. 그래도 여기 해변이라고 모래사장이 있기는 하네. 모래사장. 추워서 물에는 절대 못 들어가고. 이 하마나호가 바다에 앞에 붙어 있어가지고 밀물일 때는 짜고 썰물일 때는 안 짜고 그럴 텐데.
그러니까 바닷물보다는 덜 짜겠네.
그렇지, 계속 섞이겠지. 짠물일까 안 짠물일까. 내가 찍어보고 와?
한번 찍어볼게.
어디서 찍어보겠어. <laughs> 안 올라온다. 기다리면 안 올라온다. 기다리면 안 올라와.
그러네. 희한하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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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 왔다. 왔다 왔다 왔다.
찍어 먹어봐. 짜! 짜!
근데 많이는 덜 짜.
많이 덜 짜기는 해.
덜 짜게.
짜. 바닷물이야, 바닷물. 여기가 다리 아치 중앙이라고.
다리 아치 중앙에 소리가 딱 걸려서.
토리도 딱 서 있다고. 그래, 맞아.
이걸
아따, 오토바이 시끄럽네. <laughs> 조용한 마을이네. 낚시하고. 이 지역 주민은 걸어서 오겠지, 여기 주차료 안 내고.
자전거 타고.
여름엔 좋겠다. 도시 바로 앞이라. 바이바이 벤텐지마. 수심이 깊어? 바이바이 벤텐지마.